옥수수는 맛있는 식품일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어서 심장 건강, 소화 개선, 눈 건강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천연 항산화제인 베타카로틴은 옥수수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신체의 산화작용을 줄여줍니다. 비타민C와 E도 옥수수에 존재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비틀어지기 쉬운 혈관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옥수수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변비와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옥수수에는 눈 건강에 중요한 루테인과 제이안틴이 함유되어 있어서 망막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. 옥수수에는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인 리신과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인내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. 옥수수는 다양한 요리 및 간식으로 섭취할 수 있으며 건강에 좋은 이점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옥수수는 맛있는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는 곡식 식품입니다. 옥수수의 효능 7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옥수수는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옥수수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둘째, 옥수수는 소화를 개선시킵니다. 옥수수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셋째, 옥수수는 눈 건강을 강화시킵니다. 옥수수에는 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넷째, 옥수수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옥수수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비타민 E는 노화에 대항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다섯째, 옥수수는 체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. 옥수수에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에너지를 공급하고 근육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여섯째, 옥수수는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옥수수에는 혈압을 정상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일곱째, 옥수수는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습니다. 옥수수는 저열량 식품으로 섬유질이 풍부하고 포만감을 주어 비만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. 옥수수는 다른 유형의 곡물과 비교하여 더 많은 영양소를 제공합니다.